말레이시아인들은 실크나 면에 손으로 직접 염색을 한 바틱 제품을 의류는 물론 생활 곳곳에서 활용한다고 한다. <목소리> 말레이시아 남성들이 크고 작은 행사에 착용한다는 복장을 해봤는데 무척 어색했다. 원주민들이 직접 만든 세팍타크로 공도 볼수 있었고, 말레이시아 제일의 산업인 주석과 관련된 제품들을 이곳에서 쉽게 찾을 수 있었다. This is from Malaysia of Sarawak, Borneo Island. s h o fighting. 전통 공예품을 판매하는 상점 주인이 나에게 무언가를 보여주려는 듯했다. 원주민들이 사냥을 할때 사용하던 농파이프 모형이었는데 실제로 사냥을 해도 될것 같았다. 마켓을 돌던 나는 온몸에 문신을 하고 전통 원주민 춤을 추고 있는 큰 남자를 만났다. 사람 들 도, 그의 모습 을신 기해, 하는듯 했다. 아! 동말 레이시 아섬 오랑울루 족의 전사 라고 자신 을소개한 이, 남 자의 온몸 은부 족의 상징 을형상화한 문신 과 칼자국 으로 덮여 있었 다. 사냥을 하거나 싸움을 할때 사용했다고 뭐, 하는 진짜 칼을 핫? 꺼내서 음. 보여주었는데, 날카로운 칼날이 무식했다. 음. 오랑울 누족은 음. 전사들의 후예로 음. 어렸을 아, 때부터 그 싸움과 사냥법을 음. 몸에 습득한다고 한다. 네. 음. 음. 전 사의 후 회로 태어났 지만, 지 금은 부 족의 공명 을 알리 는일을 하고 있 다고 했다.